지금 삼 층에서 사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인데요. 이 옆에 계단 보시면 지금 누수 흔적이 보이죠? 이렇게 여기 보시면 으! 안녕하세요, 집과사람입니다. 일전에 영상인 연희동 다가구 물건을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요, 반응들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음 물건은 어떤 걸 여러분한테 안내해 드리면 좋을까 생각하다가 오늘 물건을 찾아가지고 지금 급하게 영상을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이 거의 대부분 원하는 게 월세 천만 원입니다. 기준이 천만 원이에요, 거의 대부분이. 그래서 오늘 물건 같은 경우에는 월세가 천만 원 나오고요, 금액대도 엄청나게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접근 가능한 금액대예요. 그러면서 역세권, 더블 역세권에 위치했고요. 거기다가 준신축급 물건입니다. 여러분들 월세 천만 원의 꿈을 이룰 때까지 저희 집과사람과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소문이 있더라고요. 집과사람 경매학원 영상에 댓글을 달면 빨리 건물주가 될 수 있다 라는 소문이 있다 그럽니다. 어, 뭐 믿져야 본전 아닙니까? 한번 해보시기 <laughs> 바랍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비행기 소리 들리시죠? 자, 여기는 강서구 화곡동입니다. 가시죠. 오늘의 물건 같은 경우에는 이십 년도에 보존된 따끈따끈한 오 년차 신축입니다. 그리고 지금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사 층까지 총 오 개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지금 주차 대수는 건축물 대장상 한 세 대 정도 되어 있다고 되어 있는데 일단 현장 가서 진짜로 될 수 있는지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층 같은 경우에 이십육 제곱미터 무단 증축을 해서 위반 건축물로 적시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나중에 입찰하실 때 입찰가에 이 부분은 반드시 산정해서 넣으셔야 됩니다. 이행강제금이 부과가 되고 있으니까요. 오늘의 경매물건 사건번호 이공이사 타경 일삼오일칠구 서울 강서구 화곡동 삼육칠 다시 이십육 화곡동 마이하우스 근린주택입니다. 자, 감정가 십팔억 천만 원에서 일 회 유찰된 팔십 퍼센트인 십사억 오천만 원의 매각이 진행되고 토지 면적 오십 평, 건물 면적 백사십 평, 제주회가 구 점 칠칠 평 있습니다. 매각기일은 이십오 년 시월 십오일 수요일입니다. 이곳은 지금 까치산역에서 딱 십 분, 그리고 화곡역에서 딱 십 분 걸리는 곳에 있는데요. 까치산역에서 오다 보면 까치산역은 언덕이 있어가지고 좀 오기가 도보로는 불편하고, 대신 교통이 잘 돼 있어서 버스로 환승하시기 편한 자리 있고, 그리고 화곡역에서는 평지로 돼 있어서 평지로 이렇게 걸어서 오시면 됩니다. 어, 화곡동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전세 사기 물건이 많잖아요. 이곳에 전세 사기 물건이 뭐 빌라나 다가구 물건들이 요즘에 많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 앞에 보는 거 보이는 이 물건도 우리 수강생 낙찰 받아가지고 매도해서 한 천만 원 수익을 남긴 물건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뭐 모아타운 이슈도 있고 재개발 이슈도 좀 많이 있어서 그래서 투자자들 그리고 실수요자들도 많이 들어오는 곳입니다. 위 뒤쪽에 보시면 지금 시장이 있거든요. 다가구가 커봤자 어차피 투룸까지잖아요, 거의 대부분이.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 일 인 가구란 말이에요. 일 인 가구분들이 시장 이용해서 식자재들 싸게 공급해서 자기들이 먹으면 좋잖아요. 아주 가까운 거리에 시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 바로 앞에가 버스 정류장이에요. 자, 이제 앞에 보면은 우리 경매 물건지 보입니다. 마이하우스라고 보이죠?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사 층까지 해가지고 총 다섯 개 층으로 구성되어 있는 신축 근린주택입니다. 지금 보시면 되게 깨끗하죠? 현무암으로 만든 것 같아요, 외벽을. 자, 위에 보시면 지금 사 층이 아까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이십육 제곱미터가 지금 무단 증축되어 있다고. 그런데 저기 보시면 거의 대부분 원래는 징크 판넬로 확장들을 많이 하는데 이 다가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맨 위쪽 보시면 같은 자재로 거의 비슷하게 안 보이게 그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벽돌로. 자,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건축주가 건물을 지을 때부터 원상복구할 생각이 아예 없었던 거예요, 이런 것들은. 그래서 아예 그냥 이행강제금을 처음부터 낼 생각으로 그냥 건물을 저렇게 지은 겁니다. 자, 오늘 물건 보시면 지금 지하층부터 있다 그랬잖아요. 지하층이 근데 상부로 좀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게 여기 화장실 부분이고요, 창문. 그리고 저쪽이 거실 부분 같은데 창이 생각보다 많이 올라와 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 거의 대부분 지하방이라고 하면은 많은 분들이 좀 비선호하시잖아요. 그건 여러분들도 아시죠? 근데 이런 집들 같이 지하가 그래도 좀 많이 올라와 있다, 이런 집들은 그나마 좀 양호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지하층이 위로 많이 올라와 있다 보니까 일 층이 바로 여기가 아니라 우리 생각보다 좀 위로 올라와 있습니다. 제 머리 위에 있죠, 지금 일 층 부분이. 그러다 보니까 제가 사 층까지 있다고 얘기 드렸잖아요. 사 층이 약 오 층 정도, 사 점 오 층에서 오 층 정도의 높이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되어져요. 한번 올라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재활용이랑 하고 있는데 그냥 세입자분들이 그래도 그냥 좀 깨끗하게 쓰고 계시는 것 같아요. 막 너저분하게 벌려져 있지는 않습니다. 방치가 막 돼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나마 깨끗하게 쓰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도 지금 신축 다가구가 하나 지어져 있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아, 그리고 아까 제가 이 건물은 주차가 세 대 된다 그랬잖아요. 와서 보니까요, 충분히 세 대가 가능합니다. 여기 앞에 한 대, 온전히 한 대가 되고요. 그리고 거의 대부분 이제 주차 허용 면적만 만들려고 이렇게 주차 라인만 만들어 놓는 데가 있는데, 여기는 그나마 폭이 넓어 가지고 정말 두 대가 온전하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총 세 대가 주차가 가능한 다가구입니다. 그러면 주차비에서도 우리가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잖아요. 좋습니다. 자, 가구 수를 보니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스물다섯 개 중에 지금 반송함이랑 공용함 두 개 빼면은 스물세 개, 방이 스물세 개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지하는 방이 네 개, 그리고 일 층은 일 층도 네 개, 이 층부터가 다섯 개, 삼 층 다섯 개, 사 층 다섯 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스물세 개가 있는 다가구입니다. 자, 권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년 일월 십오일 현재 소유자이자 채무자가 소유권을 보존하면서 같은 날 신정신협에서 근저당권을 설정하였습니다. 이후에 전세로 대부분의 임대차를 구성하였는데요. 전세 보증금을 반환하지 못하면서 임차권 등기가 계속 생겼습니다. 결국 말소기준 권리자인 신정신협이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입니다. 조사된 모든 임차인 열일곱 가구가 말소기준 권리보다 전입이 늦은 후순위로 대항력이 없습니다. 낙찰 이후에 낙찰자가 돌려줘야 하는 보증금이나 권리사항은 없습니다. 전부 깨끗하게 소멸합니다. 자, 여기 씨씨티비 잘 있고요. 그리고 마이하우스 청소비 미납분이 있대요. 지금 백오십만 원 미납분. 이십오 년부터는 지금 청소를 안 하고 있나 봐요. 지금 보니까 이십사 년까지 청소비 미납분 있다고 하는 거 보니까 어, 건물은, 건물이 상당히 깨끗합니다. 어, 엄청 깨끗해요. 문도 되게 깨끗하고요. 어, 근데 사람은 안 사는 것 같아요. 문고리 보니까 먼지가 쌓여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일 층인데요. 일 층은 아까 네 가구 있다 그랬죠? 여기랑 여기 일 호하고 이 호는 사람이 사는 것 같아요. 이게 짐도 좀 있는 거 보니까요. 자, 지하도 보겠습니다. 아, 지하는 다 꿉꿉한 냄새가 확실히 나네요. 내려오자마자. 자, 여기서부터 왼쪽부터 일 호, 이 호, 삼 호, 사 호가 있고요. 보일러실은 저 안쪽에, 어, 박혀 있습니다. 지금 비 공삼 호, 지하 삼 호는 지금 백 퍼센트 공실로 보여집니다. 자, 지금 비 공일 호랑 이 호 볼 텐데, 음, 음, 여기는 전기 공급 제한, 지금 전기 안 들어오고 있어요. 여기도 안 사는 것 같고요. 근데 여기도 문지방에 먼지가 많은 거 보니까 여기도 안 사는 것 같습니다. 음, 안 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하도 거의 대부분 다 공실인 것 같아요, 지금. 어, 여기 비 공사 호, 여기는 사람이 사는 것 같습니다. 문틀이 되게 깨끗해요. 그래서 지하도 거의 다 공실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층에 올라왔는데요. 이 층은 다소 복도가 좀 좁습니다. 그리고 임차인들의 짐들 때문에 복도가 좀 복잡해요. 다섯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여기부터 일 호, 이 호, 삼 호, 사 호, 오 호가 있고요. 지금 여기는 아무래도 보일러실이겠죠? 자, 원룸 같은 데 가서 보시면 이렇게 이런 것들이 보이거든요. 이게 뭐냐면 세탁물 수거 서비스 하는 곳입니다. 원룸 일 인 가구들이 집에서 세탁을 안 하고 세탁 수거 서비스를 이용해 가지고 여기다가 보관을 하고 여기서 수거해 가서 세탁한 다음에 다시 여기다 넣어놓는 시스템이에요. 저희 수강생분들이 나이가 또 많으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게 뭔지 몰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얘기를 한번 드립니다. 세탁물 수거 서비스입니다. 어, 여기는, 아이고. 자, 여기 보면 지금 계단 아래에 좀 물, 물 고임 흔적이 있네요. 예. 좀 페인트가 좀 일어났습니다. 지금 물이 좀 새는 것 같아요. 어디선가. 여기서부터 지금 석회가루가 조금씩 내려오고 있거든요. 어, 이게 누수 흔적이잖아요. 이런 건 지금 관리가 어딘가가 안 되고 있다는 겁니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어디가 안 되는 건지. 근데 이런 대, 내벽들 있잖아요. 이런 데들은 뭐 갈라짐이나 이런 것들은 한 군데도 없습니다. 깨끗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삼 층인데요. 삼 층도 마찬가지로 다섯 개 호수로 일, 이, 삼, 사, 오 호. 그리고 아까 여기 안 보여드렸는데 여기는 이렇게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보일러실 똑같은 구조여서 삼 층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사 층 올라가는 부분에 또, 또 보입니다. 이렇게 점점 더 심해져 보이는데 여기도 이게 좀, 좀 그렇죠. 아무래도 경매 물건은 관리 주체가 지금 없잖아요. 한 일, 이 년간은 관리를 안 하는 상태다 보니까 어, 건물에 하자가 이렇게 생길 수도 있습니다. 다가구 같은 경우에는 특히 옥상 배수구 그쪽을 관리 잘 해줘야 되는데 뭐 주인이 없고 관리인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누수가 거기서부터 시작을 많이 하거든요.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사 층 올라왔는데요. 사 층, 삼 층에서 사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인데 계단 자체가 그냥 젖어 있습니다. 여기 지금 색이 아예 달라요. 젖어 있어요. 계단 자체가. 막 물이 자박자박한 건 아니고 계단이 그냥 젖어 있습니다. 이게 닦은 게 아니라 그냥 젖어 있어요. 안쪽으로 젖어 있습니다. 분명히 누수가 어딘가에서 일어나고 있어요. 지금 누수가 생겼습니다. 지금. 그리고 계단에서 이 사 층 계단에서 옥상으로 올라가는 쪽도. 자, 그리고 올라와서 보니까 지금 여기 사 층이잖아요. 저희가 한 층 한 층 보면서 천천히 오니까 그렇게 힘들지 않았는데, 만약에 임차인이다, 내가 사 층에 사는 임차인이다, 저는 계약을 좀 고민해 볼 것 같아요. 싸다면 모르겠는데, 그러다 보니까 지금 공실인 세대가 저 사백이 호도 공실인 것 같고요. 여기 사백삼 호도 공실인 것 같고, 여기 사백사 호, 사백오 호 모두 다 도시가스 안내장이 붙을 정도로 아무도 안 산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공실입니다. 여기는 엘리베이터가 없어요. 사 층인데 불구하고 엘리베이터가 없으니까 임차인들이 걸어 올라오기가 힘들어서 솔직히 피곤한데 퇴근하는데 짐 들고 올라오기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사 층은 생각보다 임차 수요가 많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지금 사 층이 여기 좀 젖어 있는 걸 봤으니까요. 옥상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옥상 올라가는 계단이에요. 사 층에서 옥상 올라가는 계단인데 여기는 그래도 누수가 덜합니다. 여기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사 층이 아무도 안 살아서 뭐 동파가 돼가지고 좀 누수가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사 층에서 누수가 생긴 것 같아요. 사 층 방 어딘가에서 누수가 생긴 것 같습니다. 음, 어, 자, 옥상에 올라왔는데요. 방수는 돼 있습니다. 시트로 해놨는데 어, 조금 울었어요. 그리고 이게 배수구도 담배꽁초가 좀 껴있는데 그래도 배수가 안 될 정도는 아니에요. 그래서 배수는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구배도 잘 맞는 것 같습니다. 고여있는 거 없는 거 보니까. 여기도 담배꽁초는 당연히 있어요. 여기서 옥상에서 담배들을 많이 피시니까. 그래서 구배가 그래도 잘 돼서 물이 많이 고여있지 않고 잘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이쪽에 지금 좀 물이 고여서 있었던 흔적이 있네요. 여기. 여기는 흙이랑 이런 게 고여있는 흔적이 있고요. 여기 방수 시트가 아예 지금 떨어졌습니다. 이쪽에. 그래서 이쪽으로도 물이 좀 들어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찢어졌어요. 지금 떨어졌어요. 여기 원래 붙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찢어진 게 보입니다. 이쪽에서 물이 좀 고여서 이 안쪽에 지금 물이 고이고 있겠죠. 음. 아, 여기가 문제네요. 이쪽이. 자, 사 층 보니까요. 일단 지금 사 층에 임차인들이 안 살잖아요. 와서 보니까 임차인들 안 사는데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은 임차인들이 못 살 것 같아요. 이거 여기 지금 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방수 시트가 다 훼손돼 가지고 이 아래로 지금 물이 고여 있습니다. 이렇게 다 젖어 있어요. 엄청 많이. 그래서 이 아래가 지금 엄청 젖어 있겠다. 그러면은 여기도 연희동 거랑 마찬가지로 물이 고여 있다 보니까 아래 분명히 아래층 사 층 천장에 곰팡이가 쓸어 있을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왜냐면 아무도 안 사니까 지금 환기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곰팡이가 지금 위에 쓸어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 물건을 검토하실 때 사 층 공사비까지도 좀 어느 정도 반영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어, 그리고 옥상도 당연히 방수를 하셔야 되고요. 여기 두 개 정도 하려고 그러면 천만 원은 충분히 넘습니다. 입찰가 산정하실 때 이 옥상 공사비하고 옥상 방수 비용하고 사 층 인테리어 비용 정도는 여러분들이 입찰하실 때 입찰가 반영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거를, 이 물건을 여기 뭐 지금 옥상 방수도 잘 안 돼 있고 사 층 분명히 곰팡이 쓸어 있으니까 사지 말라, 이 얘기가 아닙니다. 주인분 같은 경우에 지금 채무자잖아요. 채무자가 지금 경매로 나온 이 물건을 관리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아무도 없죠. 그러니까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이런 하자가 있어도 하자보다 훨씬 싸게 살 수 있는 이 경매 장점 때문에 우리가 경매를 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훨씬 많이 싸게 사면 되는 겁니다. 일단 다가구 요즘에 매매로는 비싸서 절대 못 삽니다. 대출도 안 나오고요. 그 레버리지를 잘 활용하셔서 경매로 싸게 사시는 게 최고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요, 제가 간략하게 한번 이 물건을 사려면 얼마가 필요한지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계산해 보니까요, 총 토탈 약 사억 정도가 필요한데요. 얘기해 드릴게요. 일단 지금 십사억 오천만 원 기준에 대출 팔십 퍼센트를 받으면요, 십일억 육천만 원 대출입니다. 그러면은 입찰 보증금과 잔금이 내 돈 이억 구천이 필요하고요. 추가로 뭐 방수 비용이라든가 내부 인테리어, 그리고 취득세, 법무비 등 하면은 총 토탈에서 약 사억 정도가 든다고 제가 비용을 계산을 해봤습니다. 그럼 월세는 얼마 받을 수 있을까요? 자, 지하층은요, 방당 사십만 원 잡았고요. 일 층과 이 층, 삼 층은 방당 오십만 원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사 층은 조금 높잖아요. 걸어오기 힘드니까 약 사십만 원으로 계산을 해봤습니다. 총 스물세 개 방을 계산하니까요, 월세 토탈 들어오는 입금액이 천육십만 원입니다. 대출 이율 사 점 칠 퍼센트를 적용하면요, 대출 이자가 사백육십만 원 정도 나갑니다. 그럼 약 육백만 원 정도가 남는 물건입니다. 자, 그러면 사억 정도 투자해서 매월 육백만 원씩 받는 물건이 되는 겁니다. 괜찮지 않으세요? 이 물건은 명도는 별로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많이 난이도가 높진 않을 것 같습니다. 사 층 같은 경우는 거의 공실인 것 같고, 어, 각 층마다 공실인 세대가 꽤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비용적으로 그냥 먼저 생각을 하세요. 사 층하고 옥상은 여러분들이 그냥 수리를 하겠다, 그렇게 비용 지출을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입찰을 도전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이게 신축인데 관리 소홀로 인해 가지고 지금 옥상과 사 층 부분이 조금 하자가 있는 거잖아요. 수리만 잘해서 깨끗하게 여러분들이 관리만 하면 문제는 전혀 없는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전에 연희동 거 물건같이 아예 복구가 불가능할 정도는 아니에요. 완전히 못 쓸 물건은 아닙니다. 여러분들 괜찮습니다. 물건. 여기는 더블 역세권에 뭐 신축에 뭐 임차 수요는 당연히 풍부한 곳이고, 제가 봤을 때는 안정적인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가져다 줄 물건으로 생각이 됩니다. 최근에 전세를 기피하고 월세를 선호하다 보니까요, 강남 월세가요 지금 구십이만 원, 평균이 구십이만 원 정도로 급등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곳은 그렇게 강남같이 비싸게 받을 수 있는 동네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시세 파악을 더 정확하게 해보신 다음에 수익률 계산하셔서 입찰에 도전해 보세요. 주변에 있는 부동산들 여러 개 되니까요, 오셔가지고 그 부동산에 가셔서 마이하우스, 이 다가구 물건 문의한다, 상담 좀 원한다 그러시면 다 아실 겁니다. 자, 오늘 물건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셨나요? 자, 내가 경매로 이런 다가구 건물주가 되고 싶다 그러면 아래에 댓글로 건물주라고 남겨주세요. 제가 더 열심히 더 좋은 물건 여러분들하고 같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좋은 다가구 물건 저와 함께 임장도 가고 안전하게 투자도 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요, 구월 십일일 날 개강하는 투자 종합반에 오시면 저와 함께 할 수 있습니다. 다가구 투자 책 보고 유튜브 보고 하시기엔 너무 좀 막연합니다. 많이 어려우세요. 뭐 낙찰도 받고 명도도 해야 되고 그 이후에 임대차도 맞춰야 되고 할 일이 참 많아요. 그냥 어려우신 분들은요, 그냥 저 믿고 저희 학원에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